한 방울만 피부에 떨어져도 몸이 투명해지는 신비한 잉크가 있었는데 슈퍼마켓 주인은 이 잉크가 묻은 손님을 보고 그가 죽은 줄 착각해버렸습니다. 문제를 피하려고 그는 지하 창고에 몰래 숨겼는데 사실 그는 냉혈한이었죠. 엄청난 이윤을 남기기 위해 값싼 고기에 무려 100파운드의 쇳덩이를 넣은 뒤 투명 잉크로 겉을 감쌌고 그걸 최고급 스테이크로 포장해 판매했습니다. 심지어 스테이크에서 뼈를 빼고 대신 거대한 뼈를 끼워 넣어 가격을 배로 올리기까지 했는데 그때 한 부유한 남자가 현금 가득한 카트를 끌고 가게에 들어왔지만 가게를 나설 때 그의 손에는 스테이크 한 조각뿐이었죠. 이때 딱따구리는 달랑 5달러를 들고 쇼핑을 시작했고 온갖 물건을 카트에 쓸어 담았는데 딱따구리가 카트를 밀고 출구로 향하자 주인이 가로막았습니다. 그러자 딱따구리는 주인의 손에 돈을 쥐어줬고 그 도장은 마치 100달러 지폐처럼 보였는데 속았다는 걸 깨달은 주인은 딱따구리를 잡아 밖으로 내던졌죠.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딱따구리는 그 과정에서 투명 잉크가 묻어버렸고 주인은 겁에 질려 딱따구리를 지하 창고에 숨겼습니다. 그 순간 잉크의 기능을 알게 된 딱따구리가 반격을 시작했고 주인은 어디서 공격이 날아오는지 알지 못했죠. 딱따구리는 온몸에 투명 잉크를 바르고 정체를 숨긴 채 주인의 악행을 방해했습니다. 그러나 갑자기 투명 잉크의 효과가 사라져버리는데 여러분에게 투명 잉크가 생긴다면 무얼 먼저 하고 싶으신가요?